입니다. 이번에 할 거는 마인크래프트 뭐야? 요즘 마크에 대해서 딱히 모르는 사람이 좀 있어요. 이게 지도, 특히 지도에다가 자기 위치를 못 표시하고 게다가 지도를 모르는 사람. 이렇게 해서 이거는 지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도에 대해서 일단 지도는 이렇게 지도 만들기 클릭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도가 나오는데요. 아이, 이 지도에다가 제가 한번 제 이 모르는 일단은 에다가 제가 한번 제 표시를 해봅니다. 표시는 나침반 하나만 있으면 돼요. 일단 모래가 있어야 되고요. 이렇게 모래를 딱 설치하고 클릭. 그 다음에 여기다가 지도를 해놓고 그 다음에다가 누르면 또 다른 지도가 나와요. 이 지도 이거를 딱 클릭. 이게 얻어지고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이러면은 자기가 어딜 보는지와 어디 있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도를 확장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확장, 확장. 했다가 지도를 하나 두고 여기다가 이 지도, 빈 지도 있죠? 이거를 두면 되죠. 하나만 두면 두 개나 나오는 버그가 있긴 한데 일단 이거라도 얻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확장됐는데 확장 안 된 것 같은 느낌은 약간 버그네요. 원래 됐는데. 일단 뭐 이런 거이고 게다가 이쪽으로 가서 대충 이렇게 하면 되네. 어디지? 여기 있다. 그리고 이거를 지도에 대해서는 뭐 이런 것도 돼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딱 그런 다음에 지도를 이렇게 딱 표시하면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약간 다 안 될 거예요. 이게. 이렇게 하고 일단은 뭐 지도의 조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다가 설치하고 이거 빈지도를 만드는 법은 이렇게 이것만 있으면 돼요. 그냥 이걸 딱 하면은 빈지도 하나가 나옵니다. 나왔죠? 이걸로 지도를 만들 수 있어요. 이게 딱 지도로 변하죠. 근데 나중에는 이걸 확장하면 이렇게 만들 수 있고, 잠깐 내 옆에 있는 거 누구지? 누구세요? 잠깐 이거 누구야? 잠깐 <laughs> 이거 누구야? 얘도 버그인 것 같은데 대충 하고 얘도 뭐 이런 거고 딱히 그렇게 딱히 이런 거예요 그냥. 근데 여기다가 지도를 확장하는 법이 있긴 한데 이거는 그냥 여기에다가 이거 설치하고 다 설치하면은 이게 되는데 그냥 이거 찾아가서 그만큼 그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와서 이거 설치하면 끝이에요. 참으로 어렵죠? 또 뭐 처음에 다 같은 걸로 하면 뭐 이런 모양인 약간 섬인가 이거? <laughs> 약간 이상한 버그가 있긴 한데 뭐 일단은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집.
그럼 여기서 끝내기 아쉬웠다. <laughs> 근데 아휴, 생각해보니까 지도에 대해서 이런 거밖에 없는데, 그래, 한번 끝까지 한번 이거 올려보자. <laughs> 이거 한번 끝까지 올려봐야지. <laughs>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다. 아, 별로 높아진 게 없는데 좀 더 크게. 잠깐 어느 게 그냥. 뭐야, 이거구나. 하고 이걸 꺼내서 한번 보면은 이렇게 겹친 건 없는 것 같은데. 한번 이거를 넓혀 보겠습니다. 자, 다 넓히기. 딱히 어차피 다 똑같긴 한데. <laughs> 뭐 일단은 뭐 한번 뭐지? 약간 그건데? 여기 내가 아무도 모르. 여기 됐고 반대쪽으로 어디냐? 여기구나. 으아, 찌야, 찌야, 찌야. 뭐지? 내가 다니는 데가 갑자기 자꾸 단지로 변하는 느낌. 야, 파동차! 찌야! 으아, 파동차! 이거 한번 지도 밖으로 튀어나가 봐야지. 어? 어디야? 있죠. 됐다. 그럼 다시 슬슬 돌아가 보자. 근데 지금 아직 하고 일단은 방금 전에 약간은 방금 전에 일시정지했어요. 응, 됐다. 일단 제자리로 돌아가야지. 잠깐만요. 됐다. 벌써 밤. 낭도를 밝게 좀 올려드리겠습니다. 밝게가 최대구나. 일단은 최대한 많이 올려, 올려, 올라간다. 진입, 진입, 간다, 간다, 간다. 야, 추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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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락. 올라간다. 없다, 오씨. 오씨. 오씨, 도착. 도착. 뭐 대충 이런 거예요. 그래서 마치도록 하죠. 네, 어떻게 되는지 모릅니다. 지도에 대해서 알고 싶다면 이 영상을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뚜루룽. 구독과 좋아요 꾹.